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페이스북을 봤는데요. 옛날 퍼시몬 드라이버와 요즘 드라이버의 비거리 차이를 프로들이 쳐봤더니 로리 맥길로이 선수하고 최근에 유명한 장장한 프로들이 쳐봤더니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았더라. 뭐 한 30야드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한번 실제로 <laughs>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습장에 있는 스크린을 이용해서 칠 거고요. 비교 대상은 요거예요. 요게 지금 제가 지급받은 타이틀리스트 915, 915 D3 드라이버 스펙이 2AD MJ6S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연습장에서 굴러다니는 클럽이 있어요. 요게 퍼시몬 드라이버인데요. 요게 혼마입니다. 혼마. 여기 보시면요, made in handmade 이렇게 써 있어요. 핸드메이드. 네, 요 핸드메이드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퍼시몬 드라이버고요. 그 다음에 샤프트 스펙은요, R1. 그러니까 좀 약하죠? 이게 뭐라고 써 있는데 티타늄 카본이라고 써 있네요. 별이 3개짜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드라이버의 차이가 헤드도 요만큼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샤프트의 길이는 사실 별 차이 안 나네요. 예. 한 2.5인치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볼은 요 타이틀리스트 볼을 쳐서 제가 한번 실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나갈지. 네. 일정한 평균치를 내기 위해서 6번 정도씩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를 위한 거니까 먼저 요겁니다. 타이틀리스트 D3. 네, 280 정도 나갔죠? 이게 치면 칠수록 더 나가요. 지금 몸을 대충 불고 치기 때문에 딱 3개씩만 쳐봐야 되겠어요. 너무 많이 치면 좀 재미없으니까. 290 좀 넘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많은 프로들이 쳐봐서 실제로 얼마 정도 나갔다고 하는 이거를 제가 직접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보면은 평균이 290에 280 어쩌고저쩌고 나왔으니까 한 285 정도 나왔는데요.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좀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자, 이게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 조금 해가지고, 아, <laughs> 샤프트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예. 제대로만 맞으면 한 250 정도는 나오겠는데요? 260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샤프트가 <laughs> 좀 낭창거려서 그립도 좀 미끌미끌하고요. 예, 260 좀 넘네요. 딱 20m. 처음에 거는 볼이 잘못 맞았으니까 어우, 뭐 270도 가네. 네, 김프로가 직접 쳐봤는데요. 최신 드라이버가 평균이 285 정도, 스크린 상으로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270도 나왔으니까 265, 260 정도, 265 이렇게 되면 거의 대략 한 10%네요. 10% 정도 약간 덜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10%에 그게 요게 있는 거죠. 요 길이 차이와 헤드의 sweet spot에 잘 맞추냐 못 맞추냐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많은 메이커들이 비거리를 1년에 10야드씩 늘어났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게 옛날에 쓰던 그 공법 그대로니까 1년에 10야드면은 10년이면 100야드인데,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 샤프트가 조금 더 길고 그 다음에 탄성이 좀 더 자기한테 더 잘 맞았다면 비슷하게 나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좀 재밌는 페이스북에 뉴스를 보고 제가 해봤는데요. 확실히 비슷하네요. 예, 10% 정도 덜 나간다는 사실. 예, 그거였습니다. 네, 다음에 좀 더 좋은 이런 기획 생각날 때마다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